안 꺼져.
어떡해, 어쩜 이래. 궁뎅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십이월에 생각보다 바빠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이제 지나갔으니까 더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다들 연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송년회도 하고.
아, 너무 웃기다.
자, 다들 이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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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빨리 와요. 빨리 와요.
각자 소원 빌고 각자 소원 빌고 다 같이 끄는 걸로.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이천이십오 년 대박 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민상이 불러줘, 대표로.
불러주세요.
대표로.
불러주세요.
안 꺼져.
이십 년 뒤에 수지야, 넌 이런 집에 살고 있니? 민서 선배 이웃이 되었어? 선배님 너무 부럽습니다.
또 시작이야. 이 정말.
뭐? 어? 좋아 좋아 좋아. 역시.
어, 우와, 감사합니다.
기증.
야, 이거
와.
야, 잘 어울린다. 아, 너한테 맞네.
와.
딱 하면 되겠다.
와.
가족 오락관 하시는 거예요?
잠깐만. 형, 집에 애기 있어요?
와.
그 전에
어.
아, 도배를 새로 안 했구나.
민서 선배님한테 받은 선물인데 민서 선배님 지금 S 사이즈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받아왔습니다. 어때요? 멋지죠? 짜잔 짜잔. 키보드도 선물해 주셨어요. 근데 그게 알고 보니 민서 선배님 이름이 각인되어 있는 거예요. 오히려 좋아. 아, 또 그리고 한 달 동안 찍으면서 할 얘기가 엄청 많이 쌓였는데 차근차근 하겠습니다. 제가 또 큐 앤 에이 받았었잖아요. 근데 질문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도 그 중에서도 혼자서 질문을 다섯 가지 하신 분들 계셨거든요. 너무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뭐라고 저한테 궁금한 게 또 있으셔가지고 그래서 그것도 이번 브이로그에 조금 조금씩 녹여서 답변을 다 하겠습니다. 답변할 게 많이 없어요. 구독자명 정한다고 했잖아요. 추천을 좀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추천받기 전에 마음에 드는 구독자명이 생겨버려가지고 구독자명을 어, 공개합니다. <laughs> 공, 공개, 예, 공개합니다. 구독자명은 구짱이에요. 구짱.
구리다고요? 아니에요. <laughs> 구짱이 뭔가 그 승짱처럼 어, 누구짱 누구짱 하는 것처럼 이렇게 뭔가 귀여운 느낌도 있고 구독자 짱? 그 구독자 짱 이것도 있고 약간 이중적인 의미를 담아두고 있는데 여러분도 적응하면 괜찮을 거예요. 내, 내가 구짱이라고? 자, 선포합니다. 구짱. 예. 아, 그리고 또 제가 하는 일이 민서 선배님이랑 같이 이렇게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일반인의 브이로그에 갑자기 연예인이 나와가지고 어 뭐야 사촌이야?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요, 그냥 일을 같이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채널에서 댓글을 엄청 많이 달아주시고 해서 너무너무너무 감, 감사드립니다. 근데 제 원래 구독자분들의 댓글이 많이 사라진 거예요. 댓글 계속 다셔도 되고 달아주세요. <laughs> 오늘 또 신년 기념으로 해서 영경이를 만나기로 했어요. 완전 초창기 영상부터 나왔던 중고대 학교 친구입니다. 오늘 엄청 춥다고 하긴 했는데 이걸 너무 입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에다가 패딩을 입었습니다. <laughs> 좋았어. 좋았어. 목도리만 하고 나가겠습니다. 안녕. 예. 이거 일본에서 산 건데 너무 귀엽죠? 승장이 사줬어요. 짜잔. 음, 맛있겠다.
안 돼요.
<laughs>
네, 안 해요. 저희는 그때 썼던 게 일단 그게 다르니까.
영경이를 만났어요.
대구 언제 갔어?
마지막
네. 좋으네요, 만나서. 이거 봐. 멋지지? 멋져? 멋지냐고. 음. 맛있다. 뭐야?
술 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돼. 강요 안 해. 새해 복 많이 받거라. 아씨.
우리 엄마가 산후조리잖아. 근데 그게 더 자격증을 아마 더 따야 돼.
축사해줄래? <laughs> 왜 해줘? 못하겠어? 왜 울 것 같아? 사장님, 저희 동치미 막국수 하나요. 그냥 꽃만 받으면 돼.
아무래도 난 집에서 너무 애기기 때문에
어...
네. 미안, 난 안 되겠다.
꽝은 아니겠지.
짠! 이 등 뭐야?
오, 이 등이요? 오만 원 할인이세요. 오만 원 할인해드릴게요. 이만 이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어떻게 오만 원이 나와? 대박이다. 어떻게 오만 원이 나와? 대박. 돈 굳었다. 어떡해. 어쩜 이래. 따랑.
괜찮아.
카드도 되나?
이 노래방 왔어요.
오천 원에 열한 곡. 열한 곡까지 부를 노래가 없는데.
노래는 있지. 근데 네가 안 부르는 거지.
안녕. 궁뎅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햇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햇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어, 진짜.
카메라를 좀 높여줘야 돼.
은경아.
재밌었고 어, 이천이십오 년에 처음 만난 친구야.
야, 새해 복 많이 받아. 진짜?
이거 통편집 당할 듯.
나 너무 왜?
쓸 거야?
어, 나 이제 좀 솔직해지기로 했어.
많이
<laughs> 우리 또 언제 만나?
우리? 내년?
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왜 또? 거짓, 거짓 안 부리기로 했잖아.
아, 거짓 아니라고.
어, 여기 그거 아니냐? 너 카메라 놔두고 간.
맞아 맞아. 이쪽 추억의 장소네. 술 취해가지고 카메라 두고 갔던. 카메라 켜놓고 갔어 무려. 그래가지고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이 막 이렇게 브이했던.
복 많이 받아.
가.
응.
안녕하세요.
이거 누가 몰라서?
네.
아.
그러면은 저희 룸바리.
왜냐면은 이거 한 번 통째로 잊어버린 적이 있어서.
워치말 원래 해도 돼?
어, 네. 어, 지금 합시다. <laughs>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아 맞다. 이거 유튜브 올릴 거면 안 돼요.
상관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놓고 가주세요. 네. <laughs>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맛 너무 궁금해요.
딸기.
딸기 레몬티. 딸기랑 레몬이 만났다? <laughs>
뭐야, 뭐야 방금?
광고, 광고. 호로로 짭짭짭.
오.
어떠세요?
어, 상큼한데 뒷맛이 향이 남네.
괜찮아요? 어, 한 번 더 먹게 되는 맛? 홀바셀.
맛있어요, 맛있어요. 밥 먹는 거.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아, 이렇게 많이 사전에 합의하에
안녕하세요. 술을 엄청 사랑하시는 분을 만났는데요. 다민이 얼굴 나오면 안 되죠?
모자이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모자이크, 모자이크 할게요. 근데 혹시 구독은 하셨어요?
야, 구독했지?
죄송해요. 할게요.
그때 제가 구독하려니까 수진님 만나서 친해지면 하신다고. 아, 오늘 해야겠다.
그럼 오늘 하나요?
어, 오늘 할게요.
오늘 하나요?
수진님 응원했다니까요.
감사해요.
이겨라, 제발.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아니, 다민이 앞에서.
오! 했어, 했어, 했어. 구독. 나 아껴볼 거예요.
그거 멋지다요.
나 아껴볼 거예요.
아껴볼 거예요?
아, 보여주지 마요. 아껴볼 거예요.
이십사 프레임.
이십사 프레임?
네, 일 초에 이십사 번 깜빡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이 무려 체감 온도가 영하 십칠 도래요. 그래가지고 무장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롱패딩을 꺼내 입었고 안에 경량 패딩 입고 네, 나가려고 합니다. 머리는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요. 오늘 좀 일찍 가야 돼가지고. 아무튼 오늘도 화이팅 해볼게요. 화이팅! 거울 좀 닦아야겠다. 바이바이. 신발, 신발 봐.
우리 뭐 쫓겨난 것 같아요.
아니 여기
수지 피디 내 손 똑바로 잡으래. 꽉 잡으래. 니 여기 운동장이 아니다. 정신 정신 바짝 차리래.
배고파.
니 여기 놀러 온 거 아니래.
날 버리지 마소. 작가님의 작업실에 왔어요. 노는 거 아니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어, 형 춥겠다.
맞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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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먹고 힘내시라고.
작가님 고기 사주셨어요.
소고기라고 해줘, 소고기라고.
소고기.
빛깔 봐, 빛깔.
달라 달라.
저희 선유도의 명물 또순이네.
역시 달라. 또순이네. 와. 이거 봐요.
아우. 와.
뭐가요?
와, 맵진 않아. 씹혀요. 음, 좋다, 좋다.
음! 작가님 빨리 드세요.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카메라 있으니까 챙기는 척하네.
원래 챙기는데. 왜 저래?
왜 저래?
그때 제니퍼 없이 먹었던 거 엄청 재밌었다고 그랬거든요.
어, 술을 그렇게 많이 까셨다고.
어, 우리 엄청 먹었잖아.
엄마야.
내전시 사고 날 뻔했고.
오, 맛있겠다.
지금 그 시월, 십일월, 십일월 말 정도에
어떻게 유민상 씨의 최애 맛집으로 온 거 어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언제 이렇게 또 연예인의 맛집에 오겠습니까?
그것도?
집도 왔으면서 뭐 좋아.
연예인과 함께.
거기 안 가자도 어떻게 돼?
와.
맛있겠다. 먹고 싶다. 사장님 얼마라고요?
십일만 구천 원이요.
아, 네.
네.
달라 달라. 맛있겠다. 아, 저 사람 누가, 누가 불렀어 진짜.
사장님 저희 소주 하나 맥주 하나 더 주세요. 오늘 맛있는 거 많이 샀다고 꼭 이야기해줘요.
작가님이 얼마죠?
작가님이 맛있는 걸 사주셨습니다.
아니, 얼마죠? 유진 씨 얼마죠?
뭐가요?
작가님이 사주신 금액이요.
아, 한 칠십만 원 됩니다. 근데 칠십만
그렇게나?
십만 원은 좀 미안한데.
아, 아 다시 해.
얼마, 얼마 정도? 얼마 정도?
자?
한 십칠만 원. 아직 말 다.
점심까지, 점심까지.
점심까지 하시면
점심까지 약 이십오만 원?
오늘 소의 돼지에.
아무튼 작가님이 이렇게 맛있는 거 사주셔가지고 유진 씨도 오시고.
어, 유진 피디 송별한데. 아까보다 더 춥다 그래도.